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넷마블의 블록체인 전문 자회사 마블엑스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 추진을 검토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블엑스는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이었는데 위믹스처럼 게임 토큰 중심 모델의 성과가 낮았습니다. 실제로 마블엑스 토큰의 고점은 68,000원으로 현재 가격 274원인데 손실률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99%의 손실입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발표한 이후 243원에서 320원으로 수직 상승하였는데요. 약 32% 상승하였습니다. 요즘 대세가 정부에서 밀어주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다 보니 마블엑스의 시세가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선물 거래도 좋지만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 추천드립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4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0.01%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12341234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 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USDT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USDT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투자는 단순히 숫자의 움직임을 쫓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위대한 도구를 활용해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이겨내는 여정이다. 시장은 늘 요동치고 사람들의 감정은 흔들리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그런 파도 속에서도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며 기다릴 줄 안다. 가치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고 인내는 반드시 보상을 가져온다. 가장 큰 수익은 단기적인 예측이 아니라 장기적인 확신에서 비롯된다. 결국 투자는 지식보다 태도, 정보보다 인내가 더 중요하다. 투자는 단순히 매수와 매도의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시장의 소음 속에서도 지켜내는 마음의 훈련이기도 하다. 수많은 유혹과 공포, 전문가의 목소리, 시장의 속보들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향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강력한 복리의 힘을 이끌어내는 비결이다. 사람들은 단기간의 성과에 집착하지만 진정한 투자자는 수익보다 먼저 자신이 어떤 투자자인가를 정의한다. 태풍이 몰아칠 때 나무는 뿌리로 버티듯 투자자 역시 그 뿌리가 되는 원칙과 인내로 흔들림 없는 성장을 이뤄낸다. 투자는 이해하는 것에만 해야 하며 시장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되 늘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은 훌륭한 기업의 친구이며 복리는 그 시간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가장 좋은 투자 기회는 뉴스보다 당신 주변에서 먼저 발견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정보보다 태도, 속도보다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코인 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돈을 옮기는 장치다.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담대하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숨겨진 보석을 찾는 시간, 시가총액 1000위 밖의 알트코인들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2025년 6월 29일 기준으로 과연 어떤 코인들이 미래의 스타가 될 잠재력을 지니고 있을까요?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가상자산 시장은 비트코인 중심으로 재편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10위까지 하락하며 2023년 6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사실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과거 6년간 6월은 알트코인에게 가장 힘든 시기였죠. 하지만 위기 속에서도 기회는 있는 법. 꼼꼼한 분석을 통해 숨겨진 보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밈코인 축제 분위기와 함께 비트코인 강세가 두드러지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2021년과 2025년은 전통적인 알트 시즌과는 거리가 멀다고 분석하며 저평가된 프로젝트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금리 인하와 달러 약세와 같은 거시경제 요인이 알트코인 반등을 유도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디파이 생태계 성장과 이더리움 채택 확대 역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시가총액 1000위 밖의 알트코인 중 눈여겨볼 만한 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몇 가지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개별적으로 시가총액을 확인하시고 충분한 조사를 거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카스파입니다. 빠른 성장세를 보이는 레이어 -1 프로젝트로 DAG 나이트 프로토콜 도입 및 러스트 기반 코드 재작성을 통해 기술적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록 생성 속도 향상 및 확장성 개선을 목표로 하며 smart contract 기능 통합과 모바일 지갑, 레저, 탕잼 지갑 추가 지원을 통해 실생활 활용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큐베틱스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확장성 및 상호 운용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로 현재 37번째 암호화폐 사전 판매를 진행 중이며 이미 상당한 금액을 모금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잠재력에 주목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트코인 하이퍼입니다. 비트코인 LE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알트코인으로 솔라나 가상 머신과 캐노니컬 브릿지를 통합하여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합니다. Wrapped 비트코인을 발행하여 빠른 거래, smart contract 구동 등을 지원하며 비트코인 생태계 내 디파이 기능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번째는 스노터입니다. 밈코인 sniping 및 사기 방지를 위해 설계된 텔레그램 거래봇을 제공하는 코인입니다. 텔레그램을 통해 토큰 교환, 자동 거래, 카피 트레이딩, 포트폴리오 관리 기능을 제공하여 투자자들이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섯 번째는 BTC 불입니다. 실제 BTC airdrop 보상을 제공하고 BTC 가격 상승에 따라 토큰을 소각하는 밈코인입니다. 재미있는 컨셉과 보상 메커니즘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솔락시입니다. 솔라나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강화하기 위해 설계된 레이어 2 네트워크입니다. 솔라나의 간헐적인 네트워크 문제를 해결하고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AI 기반 알트코인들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리페인, 타스 AI, 레이, AIOG 네트워크 등 AI 에이전트 프로젝트들이 상승 잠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AI 기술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단기적인 유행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탄탄한 펀더멘털을 가진 저평가된 프로젝트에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암호화폐 투자는 변동성이 크고 위험이 높으므로 투자 전에 충분한 조사를 거치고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셋째, 알트코인 투자를 고려할 때 알트코인 시즌 지수를 참고하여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투자하려는 개별 코인에 대한 심층적인 조사를 수행하여 기술적 역량, 시장 지위, 커뮤니티 활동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여 특정 코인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위험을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가총액 1000위 밖의 알트코인 중 숨겨진 보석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신중하게 투자하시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